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북한에서 생산되는 룡성 생맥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북한에서 생산되는 맥주로는 룡성 맥주, 금강생맥주, 봉황맥주, 대동강 맥주 등 여러가지 맥주가 있습니다. 또 그리고 각 지방들에도 평양맥주, 해산맥주 등 지방산업 공장들에서 생산되는 맥주가 있습니다. 룡성 맥주는 룡성 특수식료공장에서 생산하며 금강생맥주는 인민무력부 산하의 맥주공장에서, 봉황맥주는 중앙당 재정경리부 산하의 맥주공장에서, 대동강 맥주는 평양시 봉사관리국 산하의 대동강 맥주공장에서 생산됩니다. 이 맥주들은 병맥주와 함께 가스맥주라고 불리는 생맥주가 있습니다. 룡성맥주와 금강생맥주는 병맥주 외에도 캔맥주도 생산한 적이 있습니다. 북한의 여러가지 맥주들 중에 룡성맥주가 역사가 가장 오래가 된 맥주입니다. 최근에 인기를 끌고 있는 대동강 맥주는 2002년에 영국의 어느 양조회사로부터 부품을 하나씩 수입하여 가동하기 시작했고, 봉황맥주와 금강생맥주는 90년대에 들어와서 생산을 시작했다면 룡성맥주는 70년대 말부터 생산된 맥주입니다. 대동강 맥주는 TV로 광고할 만큼 요란하게 떠들면서 등장한 반면에 룡성맥주는 오랜 역사를 두고 조용히 북한의 고위층들의 안방을 차지하고 있는 까닭은 과연 무엇일까요? 평양의 곳곳에 150여 개의 맥주점을 두고 있는 대동강 맥주점과 달리 룡성 맥주는 여전히 호텔이나 국가적인 연회석에서 유일한 북한 맥주를 대표합니다. 이 룡성 맥주는 주정이 4.5도이며 보관기간이 3개월이며 중국 북경이나 심양을 비롯한 여러 외국의 도시에 있는 북한 식당들에서 판매가 될 정도로 인기가 높습니다. 룡성 맥주는 병맥주나 캔맥주 외에도 5리터짜리의 스테인통에 담겨진 특제품 생맥주가 있습니다. 캔맥주는 1989년 제13차 세계 청년학생축전을 맞으며 일본에서 청년 상공인들이 기증하였지만 그때 행사에 이용되었을 뿐 그 이후에는 생산되지 않은 맥주입니다.
룡성 병맥주도 중앙당 간부들에게 공급하거나 고려호텔, 양각도 호텔, 초대소, 외화상점들의 행사용이나 외화벌이용으로 이용되었을 뿐 김정은의 식탁에도 오르진 않았습니다. 바로 일반에 공개되지 않은 5리터짜리의 스테인통에 담겨진 룡성 생맥주만 김정은과 고위층 간부들에게 공급되고 있습니다. 과연 그러면 김정은과 고위층 간부들만 먹고 있는 이 룡성 생맥주는 과연 어떤 맥주일까요? 룡성 맥주가 북한에서 고급 맥주로 될 수 있게 된 데는 여러 가지 숨겨진 사연이 있습니다. 1980년대 중반에 김정일이 자기의 책임 서기관이었던 정하철에게 왜 룡성 맥주 맛이 이렇게 자주 달라지는가 하고 추궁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까지만 해도 북한에서는 룡성 맥주가 김일성과 김정일에게 제공되는 유일한 북한산 맥주로 외국 사절들이 참석한 연회석이나 오찬장에도 오르곤 했습니다. 맥주에 들어가는 보리나 호프 등 각종 원료들의 첨가량과 발효 조건이 수시로 변하기 때문에 그 맛이 달라지는 데서 원인을 찾은 룡성 특수식료공장에서는 맥주 생산의 자동화 시스템을 받아들이기로 했죠. 김정일의 지시로 김일성종합대학 자동화학부 교수 박사들을 금수산 의사당경리부 만청산연구원 연구사로 소환하였고, 그들에게 룡성맥주 생산공정의 자동화 흐름체계를 완성할 가업이 하달되었습니다. 컴퓨터 제어 시스템을 통한 각종 원료의 정량 투입 문제가 해결되었고, 발효 탱크의 단계적 적정 온도와 교반 작업이 일정함을 유지하면서 맥주의 풍미가 고정되게 되었습니다. 김일성의 출생 80돌과 김정일의 출생 50돌을 맞던 1992년에 만청산연구원에서는 새로운 건강장수 식품 개발로 낮과 밤을 이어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그 당시 만청산연구원 식품보약화실 연구팀에 소속되어 있었던 저도 매일이다시피 룡성 특수식료공장의 지하 현장에 들어가곤 했습니다. 그 기회에 맥주 직장에서 김정일에게 공급하는 룡성 생맥주를 마셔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 연구팀이 김정일의 생일 50돌을 맞으며 사포닌과 키토산을 콩과 게껍질에서 분리 추출하여 그가 먹는 단가루에 넣기 위한 연구를 현장에서 진행할 때였습니다. <clears throat> 맥주 직장은 지하로 연결된 300여 미터의 정도의 거리에 단가 직장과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날도 아침부터 우리 연구팀 3명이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팀장이 오늘은 직장장이랑 함께 맥주 직장에 가서 시원한 맥주를 마시고 오자고 했습니다.
이미 직장장들끼리 약속이 되어 있었고 보위대화도 얘기한 상태인 것 같았습니다. 안주감으로는 초콜릿 원료인 닦은 코코아와 계란 과자를 가지고 맥주 직장에 가니 금방 뽑은 생맥주가 담긴 스테인 대야가 우리 앞에 놓여 있었습니다. 현장에서는 컵 대신에 유리로 만든 요구르트 빈병으로 맥주를 마십니다. 저마다 흰 마스크 턱 아래로 내려붙이고 시원한 룡성 맥주를 들이켰습니다. 차고 감미로운 풍미의 룡성 생맥주는 샤 하는 소리를 내면서 목구멍으로 넘어가는데 생각보다는 한 번에 많이 마실 수가 없었습니다. 맥주가 차가운 데다가 또 한 모금을 마셨는데도 윗속으로부터 펑 하고 가스가 터져나오기 때문입니다. 일반 룡성 백맥주를 마실 때 맛볼 수 없었던 룡성 생맥주의 풍미를 처음으로 느껴보는 순간이었죠. 마시는 동안 맥주 직장 직장장이 하는 당부의 이야기는 김정일만이 마시는 이 생맥주를 마셨다는 이야기를 가족이나 또 가까운 친구들에게도 절대로 말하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이후에도 3번 정도는 더 마셔보았지만 무더운 여름이면 그때의 룡성 생맥주 생각이 납니다. 만청산 연구원에 근무하면서도 매주마다 룡성 병맥주를 공급받아 마시곤 했지만은 항상 그때 마셨던 룡성 가스맥주 생각이 절로 나는 이유는 이렇게 룡성 병맥주와 생맥주 차이가 엄청난 차이를 두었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겠죠. 직장장은 김정일에게 공급되던 이 5리터짜리 스테인 생맥주 통은 일본의 특별 주문하에서 만든 스테인 통이라고 말을 해주었습니다. 양강도 혜산시와 갑산군 대호촌 등지의 김일성과 김정일, 오늘날은 김정은을 위해 맥주에 들어가는 호프농장까지 운영하면서 세상의 원료들로 비밀리에 지하에서 만드는 룡성 생맥주를 한 사람만이 아닌 모든 북한 주민들이 즐겨 마실 날이 과연 언제일까요? 하루빨리 통일이 되어 김정은과 특권 족속만을 위한 맥주나 술을 만드는 룡성 특수식료공장이 인민들의 먹을거리를 만드는 일반 식료공장이 되어 누구나 다 공평하게 먹고 즐기는 세상이 왔으면 하는 말하는 것이었습니다.